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MP 시술, 즉 두피 문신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에스엠피는 대머리나 탈모가 심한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사실은 에스엠피가 대머리나 탈모가 심한 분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에스엠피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에스엠피는 두피에 작은 점을 찍어 모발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시술입니다. 일종의 두피 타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작은 점들이 모여서 마치 머리카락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해줘요. 그렇다면 SMP 시술은 어떤 사람들이 받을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들은 당연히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이시겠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스엠피는 대머리나 탈모가 심한 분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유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술입니다. 첫 번째로 부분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꼭 머리 전체가 탈모가 아니더라도 일부 부위의 탈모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정수리 부분만 탈모가 진행되거나 앞머리 부분이 후퇴되어 이마가 넓어 보이거나 M자 탈모가 깊어지는 등 부분적 머리숱이 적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에스엠피는 이런 부분 탈모에도 효과적입니다. 머리카락이 있는 부위와 없는 부위를 자연스럽게 이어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머리숱이 많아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여성분들 중에서도 에스엠피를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출산 후 탈모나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로 머리숱이 적어 보이는 경우 에스엠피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특히 머리카락이 중요한 미용 요소 중 하나잖아요. SMP 시술을 통해 머리숱이 많아 보이게 되면 전체적인 이미지도 훨씬 어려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시각적 효과가 있어 만족도가 높아요. 셋째, 여성분들 뿐만 아니라 남성분들 또한 미용 목적으로 에스엠피를 선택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요즘은 남성분들 사이에서 짧은 머리 스타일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머리를 짧게 깎아도 두피가 보이지 않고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기, 줄 수 있기 때문에 에스엠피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경적 요소나 스트레스, 유전 등으로 얇아진 머리카락으로 자꾸만 빈약해져 원하는 스타일을 할 수 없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시술이에요. 네 번째로 흉터를 가리기 위해 에스엠피를 받는 분들도 있어요. 사고나 수술로 인해 두피에 흉터가 생긴 경우 흉터 부위에 SMP 시술을 하면 눈에 띄지 않고 자연스러운 두피 모양을 되찾을 수 있어서 자신감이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면서 머리숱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경우에도 에스엠피가 도움이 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젊고 건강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에스엠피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에스엠피는 대머리나 탈모가 심한 특별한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부분 탈모, 여성 탈모, 미용 목적, 흉터 커버 등 다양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에스엠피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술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받을 수 있어요. 탈모로 인한 고민 멈추시고 에스엠피를 통해 자신감을 되찾아보세요. SMP 시술에 대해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오늘은 SMP 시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